어느 날 한 여성이 노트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이렇게 써내려가기 시작했죠. 나는 풍요롭습니다. 나는 원하는 사람과 사랑에 빠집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행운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그 문장을 소리내어 읽고 감정을 담아 상상하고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믿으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시간이 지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 걸까요? 우리는 익숙하게 들어왔습니다. 생각은 현실이 된다. 끌어당기면 이루어진다. 마음속으로 그리면 언젠가는 눈앞에 나타난다. 누군가의 성공담이었고 어떤 책에서는 우주의 법칙이라 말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당신의 삶은 왜 여전히 그 자리에 멈춰 있는 걸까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매일 상상해봤고 감정을 실어 믿어봤고 긍정 확언을 반복했고 기회가 올 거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고 오히려 더 버겁고 힘든 상황만 반복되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말하곤 하죠. 내가 충분히 간절하지 않았던 걸까? 아직 타이밍이 아닌 걸까? 내 믿음이 약했던 걸까? 하지만 오늘 조금 더 깊은 이야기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왜 어떤 분들에게는 끌어당김이 기적처럼 작동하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걸까요? 지금까지 잘 알려지지 않았던 끌어당김의 결정적 오류와 그 속에 숨어있는 진짜 원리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세상과 맞춰지기 시작하는 파동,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무의식의 방향성, 그 모든 것들을 천천히 풀어가 보겠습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를 다 들으셨을 때쯤 당신은 더 이상 무언가를 끌어당기려 애쓰지 않으실 겁니다. 그냥 그게 다가오는 쪽으로 삶이 조금씩 변해 있을 테니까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그걸 얻지 못했던 진짜 이유는 당신의 의지가 아니라 당신의 감정 파동 속에 숨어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원하고 계신가요? 더 나은 관계, 더 많은 돈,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아가는 삶, 아니면 단지 조금 더 평온한 하루일 수도 있겠죠. 그걸 떠올리면 가슴이 뛰고 머릿속엔 그 장면이 선명하게 그려지기도 할 겁니다. 마치 이미 이루어진 듯한 느낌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믿게 되었습니다. 이대로 계속 생각하면 언젠가는 현실이 되겠지. 나는 지금 끌어당기고 있는 중이야. 우주가 준비되는데 시간이 걸릴 뿐이야. 그 믿음이 틀렸다고 말하고 싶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믿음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종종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감정이 현실을 움직이고 그 감정을 따른 행동이 방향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당신이 간절히 바라고 있는 그 장면을 떠올릴 때 당신의 몸은 어떤 상태인가요? 말은 감사해요, 행복해요를 외치고 있지만 속에서는 언제쯤, 왜 아직도, 혹시 안 되는 건 아닐까? 그런 의심과 조급함이 더 크지 않으셨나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끌어당김은 생각의 법칙이 아니라 진동의 법칙입니다. 말하자면 생각은 표면이고 진짜 믿고 있는 감정은 바닥에서 진동을 일으키는 진짜 에너지인 겁니다. 말로는 이루어졌다고 믿습니다 라고 하지만 그 진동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죠. 우주는 그 진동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에 맞는 상황을 계속해서 보여줄 뿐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그럼 감정을 억지로 바꾸면 되겠네요. 하지만 감정은 머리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자는 말로 바뀌지 않는 게 바로 감정이니까요. 감정은 환경과 경험을 따라오며 바뀝니다. 그리고 그 환경은 아주 작고 사소한 선택에서부터 달라지기 시작하죠. 예를 들어 이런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원하는 것을 간절히 상상하던 그날, 갑자기 핸드폰에 알림이 떴습니다. 요금 미납. 마음이 순간 무너져 내립니다. 그때 당신은 현실에 발이 묶입니다. 그리고 그날 끌어당기려던 모든 에너지는 나는 부족하다는 감정 안으로 갇혀버리죠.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당신은 끌어당기고 계신 건가요? 아니면 부족함이라는 파동을 반복하고 계신 건가요? 이 질문을 깊이 들여다보는 것만으로도 끌어당김의 방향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방향이 바뀌면 그 다음은 자연스럽게 행동도 달라질 수밖에 없죠. 다음은 그 행동이 어떻게 현실을 움직이기 시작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생각과 감정, 그리고 행동의 순서가 바뀌면 비로소 끌어당김이 아니라 끌려오는 인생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생각을 바꾸면 감정이 바뀐다. 감정이 바뀌면 행동이 달라진다. 그래서 자기개발 책에서는 늘 이야기하죠. 생각부터 바꾸세요. 그 말이 틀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정확히 말하자면 순서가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당신의 하루를 떠올려 보세요. 감정이 좋을 때 생각도 밝아지지 않던가요? 반대로 기분이 가라앉는 날은 아무리 긍정적인 말을 해도 속에서 올라오는 우울함을 숨기기 어려웠을 겁니다. 감정은 생각보다 더 빠르고 강력하게 당신의 행동을 이끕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기분이 가라앉은 날엔 아침에 일어나기조차 힘들고 밖에 나가기도 싫고 사람과의 약속도 피하고 싶어지죠. 반대로 설레는 무언가가 있는 날에는 평소보다 일찍 눈을 뜨고 스스로 외모를 가꾸고 심지어 걸음걸이도 가벼워집니다. 생각이 아니라 감정이 몸을 먼저 움직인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원하는 현실을 끌어당기고 싶다면 먼저 어디를 건드려야 할까요? 바로 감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한 가지 착각이 생깁니다. 좋은 감정을 느껴야 현실이 바뀐다. 그래서 억지로 웃어보고 억지로 감사하려 애써보고 나는 괜찮아라고 되뇌어봅니다. 하지만 잠깐은 가능하더라도 금세 무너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감정이 진짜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감정은 머리로 바꿀 수 없습니다. 감정은 살아낸 경험에서 바뀝니다. 그래서 현실을 바꾸고 싶다면 감정보다 먼저 움직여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작은 행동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마음속에 나는 가치가 없다는 감정이 있다면 그 감정을 바꾸기 위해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일은 누군가를 위해 아주 사소한 도움을 주는 겁니다. 친구에게 안부 문자를 보내는 것, 퇴근길에 편의점에서 작은 음료 하나를 사서 가족에게 건네는 것. 그 작은 행동이 당신 안의 감정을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감정이 바뀌면 자연스럽게 당신의 진동이 바뀌고 그 파동은 결국 당신이 마주할 현실을 바꿔냅니다. 생각보다 먼저 움직여야 하는 것. 그건 감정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끌어당김은 앉아서 끌어오는 게 아니라 작은 몸짓 하나의 세상이 반응하는 흐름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왜 어떤 끌어당김은 실패하고 어떤 끌어당김은 현실을 바꾸는지 그 결정적인 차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아마도 어느 정도 끌어당김이라는 개념에 익숙하실 겁니다. 마음속으로 상상하고 감정을 실어 반복하고 그 에너지로 현실을 움직이는 방식. 그런데 이상하게도 누군가는 그걸 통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고 또 어떤 누군가는 오히려 점점 지치고 상처만 남게 됩니다. 왜일까요? 왜 똑같이 끌어당김을 실천했는데 현실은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낸 걸까요? 그 차이는 생각보다 단순한 세 가지 오류에서 시작됩니다. 첫 번째 오류, 끌어당긴다는 말 자체의 착각. 생각해보세요. 끌어당긴다는 말 속엔 어떤 전제가 깔려 있을까요? 나는 아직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감정. 그것은 나와 분리된 어딘가에 있다는 거리감. 즉, 끌어당기려는 순간부터 이미 나는 지금 부족하다는 에너지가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말은 풍요를 외치고 있지만 감정은 결핍에 머물러 있는 거죠. 그 상태에서는 우주는 당신이 바라보는 방향이 아니라 당신이 내뿜는 상태를 반영합니다. 두 번째 오류, 감정과 현실의 충돌. 당신이 원하는 것을 머릿속에 그려본 적 있으시죠? 꿈의 집, 원하는 관계, 하고 싶은 일. 그 장면을 떠올릴 때 정말 마음이 벅차올랐나요? 아니면 막연한 불안이나 거리감이 더 먼저 느껴지셨나요? 많은 분들이 원하는 걸 상상하면서도 동시에 이런 생각을 떠올립니다. 진짜 저게 내 것이 될 수 있을까? 지금 내 상황으론 어렵지 않을까? 현실은 너무 멀지 않나? 이때 감정은 희망보다 불일치를 더 강하게 느낍니다. 끌어당긴다는 믿음 뒤에서 현실과의 간극이 오히려 더 선명해지는 겁니다. 세 번째 오류, 기다리는 자세. 끌어당김을 믿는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빠지는 함정이 있습니다. 나는 이미 시그널을 보냈다. 이제 우주가 응답할 차례다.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리자. 그래서 가만히 묵묵하게 조용히 기다리기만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움직이는 에너지에 반응합니다. 준비된 자리에만 기회가 오는 게 아니라 움직이는 사람 곁에 기회가 지나가죠. 그 기회를 알아보는 눈은 가만히 있는 동안 열리지 않습니다. 끌어당김이 작동하지 않는 세 가지 이유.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원하는 걸 끌어당기려는 순간 이미 갖고 있지 않음을 기반으로 작동한다. 상상과 현실의 불일치가 오히려 감정의 저항을 키운다. 기다리는 자세는 파동이 멈춘 상태이기 때문에 우주는 반응하지 않는다. 그럼 이제 이 오류들을 넘어서기 위해선 어떤 감정 상태와 어떤 움직임이 필요한 걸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끌어당김이 작동하는 순간에 대해 조금 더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현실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여기 어느 사십 대 여성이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 직장 생활을 하며 매일 출근길에 이 일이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인가라는 질문을 품었죠. 그녀는 자기계발서를 읽었고 유명한 강연을 들었고 끌어당김의 법칙을 철저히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썼습니다. 나는 내 일을 사랑합니다. 나는 자유롭게 살아갑니다. 나는 풍요롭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갑작스러운 팀 이동으로 인해 전혀 해보지 않았던 분야의 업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막막했습니다. 이건 내가 끌어당긴 게 아니야. 나는 그저 내 삶을 원했을 뿐인데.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변화 안에서 그녀는 조금씩 자신이 원하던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환경, 새로운 사람들, 그리고 그 안에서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긴 것이죠. 그녀는 그 순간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원하던 그림은 아니었지만 그 안에서 내가 원하던 감정이 시작됐어요. 자유, 확장, 연결감, 그리고 흥미. 그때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내가 끌어당긴 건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에서 느끼고 싶던 감정이었다는 걸. 끌어당김이 작동하는 순간은 언제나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모양으로 찾아옵니다. 생각했던 그 방식이 아니더라도, 그 장면이 아니더라도, 그 사람이 아니더라도, 그 안에서 내가 원하던 감정을 느끼게 되었을 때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아, 이게 그거였구나. 그래서 중요한 건 무엇을 끌어당기느냐 보다 어떤 상태로 살고 있느냐입니다. 매일을 결핍감으로 살면서 풍요를 원한다고 말하는 건 지금 이 순간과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지금 이 순간 속에서도 작은 감사, 작은 확장, 작은 선택의 여지를 느낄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그 감정의 파동을 현실 안에 보내고 계신 겁니다. 끌어당김은 의식적으로 끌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 상태로 살고 있을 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그 상태는 마음속에서만이 아니라 작은 행동, 작은 선택, 작은 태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보다 어떤 느낌으로 하루를 살아냈는지가 당신의 현실을 결정짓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어떤 파동 속에서 살고 계신가요? 그 질문을 품는 순간 당신의 끌어당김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당신은 오늘 무엇에 집중하며 하루를 보내셨나요? 무엇을 바랬고 무엇을 피하고 싶으셨나요? 그 질문 하나가 당신이 지금 어떤 파동을 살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사람은 생각보다 단순한 방식으로 자신의 현실을 끌어당기며 살아갑니다. 나는 원해요 라고 말하면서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하지만 난 안 될 거야 라고 느끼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 미세한 틈, 말과 감정 사이의 틈, 그게 지금 당신의 현실을 결정짓고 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당신이 무언가를 간절히 원할수록 그것이 아직 당신에게 없다는 사실을 더 강하게 각인시키는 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진짜 끌어당김은 무언가를 얻기 위해 하는 행동이 아니라 그 감정 속에서 살아가는 상태 그 자체입니다. 지금 당신의 말이 아니라 행동도 아니라 감정의 파동이 당신의 삶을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파동은 매일 아침 일어났을 때 무의식적으로 내뱉는 한숨 한 줄, 버스 안에서 누군가를 바라보는 눈빛, 조용한 방 안에서 혼잣말처럼 흘러나오는 생각 한 조각, 그 모든 것 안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이 내는 파동에 맞는 삶을 살게 됩니다. 바라는 삶이 아니라 내가 익숙하게 반응해온 삶, 꿈꾸는 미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가 허락한 상태. 끌어당김이 이루어지지 않는 건 우주가 틀린 게 아닙니다.
우리가 너무 오래 지금 이 상태에 안주해온 것뿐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무언가를 간절히 상상하는 대신 단 하나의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나는 지금 어떤 파동을 살고 있는가? 그 질문만으로도 당신의 삶은 아주 미세하게 방향을 틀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그 미세한 진동이 어느 순간 당신이 원하던 모든 것을 조용히 이끌어오게 될지도 모릅니다. 끌어당기지 마세요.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